이렇게 딱 3개만 발랐는데도 건조한 겨울철에도 하루 종일 촉촉하고 피부 장벽도 튼튼해요. 제발 스킨케어에 돈 많이 쓰지 마세요. 돈 낭비 안 하고 꿀피부 되실 거면 이 영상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우리 뿌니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스킨케어 루틴이에요. 겨울철에 건조하다고 6, 7개씩 덕지덕지 바르는데도 속은 건조하고 거친 번지르르 하고, 혹시 지금 이런 상황인가요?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그래요. 그러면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흡수가 안 되고 수분이 계속 뺏기면서 피부는 쩍쩍 갈라집니다. 비싼 화장품 백날 발라봤자 소용없어요. 제가 SNS를 보다보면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는 스킨케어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런 영상들이 떡상을 해요. 우리 뿌니들이 그런 걸 따라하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입니다. 한번 무너진 피부 장벽은 회복하기 힘들어요. 1년 365일 건조하고 주름 생기고 예민 피부 됩니다. 먼저 잦은 뷰티 디바이스 사용. 요즘 안 쓰시는 분들 없잖아요. 잘만 쓰면 정말 좋죠. 저도 진짜 많은 질문을 받는데 제가 우리 뿌니들 알려드리려고 가장 유명한 것들 사서 써봤거든요. 근데 매일 그렇게 자극을 주는 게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물론 건강한 피부이신 분들은 잘만 사용하면 너무 좋지만 저는 무분별하게 자기 피부 상태에 맞지 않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초음파, 고주파 이런 열에너지, 자극되는 마찰 이런 게 피부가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남들 따라하지 마시고 내 피부 상태에 따라 맞춰서 해주세요. 스킨케어 아직도 여러 개 바르시는 분들 많은데 그게 반복되는 접촉으로 접촉성 피부염 생기고 수많은 알레르기 성분에 노출될 뿐더러 계속 문지르는 과정에서 피부 장벽 무너집니다. 장벽에 좋은 제품 바른다고 계속 문질러대면은 우리 천연의 피부 장벽을 벗겨내고 화장품으로 채우려고 하는 건데 그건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과도한 세안, 각질 제거, 토너 패드 등 피부를 제발 귀찮게 하지 마세요. 저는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도 항상 피부 점수 100점 나옵니다. 제 스킨케어의 핵심은 딱 하나, 바로 터치리스. 최대한 손을 안 대는 겁니다. 손톱, 마찰, 열, 이게 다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어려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자기 전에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피부 관리를 했는데 많이 문질렀지. 그 모공 브러쉬라는 게 나왔다 그래서 한번 써봤거든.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매일 썼더니 그때 어느 순간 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확 들었어. 약간 빨개지고.
뭐만 튀어도 뭐가 나고 아예 아무것도 못 바르고 살았잖아.
그렇지.
그리고 겨울철에 건조하다고 속은 채우지 않은 상태에서 유분크림으로 덮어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의외로 많아요. 이거는 마치 마른 낙엽에 니스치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피부 밸런스가 깨져서 겉은 개기름이 흐르고 속은 찢어질 듯 건조한 수부지 피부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후천적 수부지 피부가 대부분이에요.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건 악건성이라고 1년 365일 유분이 많은 크림을 얼굴에 덮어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우리 피부는 유분을 생산하는 능력이 있어요. 근데 계속 그렇게 유분 크림을 덮어버리면은 우리 피부는 아, 내가 유분을 더 이상 생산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하고 유분을 생성하는 능력, 자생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럼 점점 더 건조해지는 악건성이 되는 거예요. 피부를 게으르게 만들지 마세요. 스스로 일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무게가 아니라 길입니다. 닫힌 피부 문을 열고 수분을 피부 속까지 채워 넣고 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방패막으로 닫아주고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화장품 3개로 속건조 완벽 해결하고 피부 장벽 강화하는 터치리스 스킨케어 루틴 보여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건에도 세균이 있어서 세안 후 일회용 페이스 타올로 물기만 아주 살짝 닦아주세요. 1단계 미스트를 충분히 뿌려서 수분기를 열어주세요. 수분 잠금 장치를 하기 위한 맨 처음 밑바탕이에요. 어떤 스킨케어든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발라야 훨씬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스킨케어 첫 단계에 수분기를 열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속건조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은 히알루론산이죠. 자기 무게 1000배의 수분을 저장하는 우리 피부의 천연 인자인 히알루론산이 부족하면 당연히 속건조도 심해지고 쭈글쭈글해집니다. 수분을 머금을 수 없으니까요. 그런데 스킨케어 첫 단계부터 고함량의 히알루론산의 토너나 미스트를 뿌리면 수분을 끌어와야 되는데 우리 피부는 벌써 말라있고 어디에서 끌어올까요? 그리고 정제수가 주성분으로 들어간 토너나 미스트는 물이 마르면서 오히려 더 건조해질 수 있어요. 첫 단계 미스트는 피부를 수분으로 꽉 채우고 채워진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세콜지 성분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피부 장벽 세콜지가 같은 구조인 각질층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뒤이어 들어올 영양분들이 잘 지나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거죠. 속건조가 진짜 심하신 분들은 미스트를 30초 간격으로 두세 번 정도 뿌려보세요. 웬만한 수분팩보다 속보습 효과가 좋아요. 세븐스킨법 아시죠? 저는 진짜 그거 보고 놀랬거든요. 아니, 피부를 계속 그렇게 마찰을 주면 당연히 피부 장벽 무너집니다. 그래서 저는 손 안 대고 뿌리기만 해요. 손도 오르지 않게 터치 없이 수분만 겹겹이 쌓는 것. 이게 진짜 속건조 잡는 비결이에요. 수분길 바탕을 깔아줬으면 이제 진짜 피부 속을 꽉 채울 차례예요. 미스트를 뿌리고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바로 세럼을 발라주세요. 기다리지 마세요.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세럼이 들어가야 수분을 꽉 잡고 들어갑니다. 세럼을 바를 때 자극 없이 손끝으로 부드럽게 살살 발라주세요. 나노 기술이라 한 번만 쓱 스쳐도 바로 흡수되는 게 보이시죠? 스킨케어 바를 때 막 문지르는 거 진짜 피부 장벽 망치는 최악의 습관이에요. 1분 정도 흡수시키는 시간을 두고 한 번 더 레이어링해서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속건조가 있으시면 꼭 세럼을 이렇게 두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보세요. 피부가 수분을 머금고 탱탱하게 차올라요. 스킨케어 레이어링 할 때 1분 정도 흡수시키는 시간을 두는 게 훨씬 좋거든요. 이게 마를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이게 수분이 날아가면서 속건조로 가는 지름길이거든요. 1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스킨케어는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발라야 훨씬 흡수가 잘 돼요. 만약에 피부가 벌써 말라버린 상태라면 미스트를 뿌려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든 후에 발라주세요. 피부 속을 꽉 채우는 세럼은 속건조를 해결하는 히알루론산 판테놀, 수분통로 글리세릴 글루코사이드랑 재생 탄력 안티에이징에 좋은 PDRN 펩타이드 콜라겐이 듬뿍 들어간 고영양 안티에이징 제품으로 꽉 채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분 잠금 장치를 채우는 단계. 크림을 두 번 레이어링해서 꽉 채워진 수분이랑 유효 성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이중 잠금 장치를 해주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바르는 것보다 두 번에 나누어 바르는 게 훨씬 흡수가 잘 돼요. 스킨케어 흡수시키는 중간중간 림프 마사지나 페이스 요가 하면 얼굴도 작아지고 혈색도 좋아집니다. 하는 방법은 위에 쇼츠에 있어요. 저는 100시간 보습 장벽 주름 지우개 크림 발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나노 세콜지 미스트를 뿌려서 피부 장벽을 싹 감싸줍니다. 이렇게 하면 속건조 피부 장벽 스킨케어 끝이에요. 덕지덕지 바른 것보다 훨씬 촉촉하고 피부가 살 것 같아요. 점점 더 건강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아무리 피부 속 깊이 철벽 방어를 해도 환경이 건조하면 수분 다 뺏기죠. 중간중간 세콜지 크림 미스트로 피부에 물을 주세요. 물 많이 마시고 가습기로 실내 적정 습도 꼭 유지해주세요. 이 피부 속을 수분으로 채우는 것만큼 피부 환경도 수분으로 채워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피부 장벽 지키는 터치리스 스킨케어를 할 수 있는 비결은 저희 세럼 미스트의 SCI급 논문들이 이렇게 증명하고 있는 미국 하버드와 MIT에서 RNA, DNA 고기능성 약물 전달을 위해 개발된 경피 흡수 기술 하이퍼캡슐을 적용했기 때문이에요. 손으로 문지르거나 뷰티 디바이스 사용할 필요 없이 세포가 태어나는 기저층까지 유효 성분이 그대로 전달되는 기술입니다. 뷰티 디바이스도 유상의 레인 방어막을 뚫고 기저층까지 가지 못해요. 하이퍼캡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위에 영상 참고해주세요. 제가 바른 세럼, 우리 뿌니들은 다 아시죠? 런칭하자마자 3만 개 완판된 하버드 MIT 출신 박사님의 경피 흡수 기술 로로셀 하이퍼캡슐 PDRN 펩타이드 세럼입니다. 이벤트 한 번만에 2600 넘는 리뷰를 봐도 피부가 너무 좋아져서 신기하죠? 막 태어나는 기저층의 베이비 셀들의 유효 성분들이 전달되면 주름도 없어지고 모공도 작아지고 탱탱해지고 필러 마진도 차오릅니다. 세포가 동글동글 차오르니까요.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죠. 드디어 1월 11일 2차 이벤트 오픈합니다. 와, 진짜 원망 많이 들었네. 네, 이번에 꼭 놓치지 마세요. 진짜 스펙 기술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비싼 원가의 제품이지만 가장 착한 가격으로 드립니다. 드릴 수 있는 최대 혜택이에요. 미스트 드디어 런칭합니다. 제 게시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너무 빨리 스포해서 <laughs> 언제 기다리냐고. 근데 나 입이 간질간질해서. 정제수 대신 항산화, 미백, 보습에 좋은 스페인 감초 뿌리수 일명 백옥수 73%, 순도 99% 글루타치온이랑 우유 단백질 추출물을 결합한 백옥 하이퍼캡슐 2만 ppm, 피부장벽 세콜지 하이퍼캡슐 2만 ppm, 이 외에도 트레할로스 펩타이드, 스쿠알란 등 미스트지만 장벽, 미백, 탄력, 보습까지 해결되는 피부 진짜 예뻐 보이는 백옥 광채 듀얼 하이퍼캡슐 크림 미스트예요. 세럼 크림 바르실 때 시너지 나시라고 마진 없이 드립니다. 세럼 2차 때 같이 런칭할게요. 물론 각각 구매 가능합니다. 제가 제품을 너무 이렇게 싸게 드리다 보니까 <laughs> 사람들이 이게 원가가 싼 줄 알아요. <laughs> 근데 성분 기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화점 화장품보다 원가가 더 높다고 <laughs> 저는 그렇게 자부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격에 드릴 수 있는 건 광고비, 유통비, 뭐 불필요한 지출 다 빼고 제 마진 <laughs> 진짜 최소한으로 해서 드릴 수 있는 최대 혜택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격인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화장품을 만드는 이유는 최고로 만들어서 거품 없는 가격으로 우리 뿌니들하고 같이 쓰고 싶어서 화장품 만드는 거니까요. 오늘 스킨케어 루틴 꼭 해보세요. 속건조도 해결되고 장벽도 강화되고 탱탱하게 차올라서 피부 진짜 예뻐집니다. 우리 같이 피부 나이 거꾸로 먹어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